안녕하십니까. 한의학 보건학 박사 김동하입니다. 건강은 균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육체적인 것과 정신적 측면의 균형이 잘 유지되어야 하는데, 이를 위해서는 최적의 영양 공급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바디밸런스는 현대인들의 식탁에서 부족하기 쉬운 단백질과 미네랄, 비타민이 보강되어 품목 보고된 효소식품입니다. 효소는 생명의 신진대사에 관여하는 물질로 인체의 모든 생화학 반응이 효소를 매개로 하는 촉매작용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생각하고 판단하는 사고작용이나 손과 발을 움직이는 동작까지도 효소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내장활동, 근육활동, 신경활동, 뇌활동 등 효소는 인간의 생명의 모든 작용에 관여하기 때문에 우리는 효소 없이는 한시도 살아나갈 수 없습니다. 효소요법은 효소의 종합작용에 의해 체내의 각 장기를 활성화시켜 인체 내 환경을 잘 정비함으로써 체력 증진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바디밸런스의 발효에 사용된 것은 곡류 5종, 두류 5종, 해조류 5종, 과일류 5종, 채소류 5종, 총 25종류로 되어 있습니다. 참숯과 온적외선이 설비된 특화된 발효실에서 온도 35도, 습도 80에서 90%의 최적의 환경에서 48시간 동안 발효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진 좋은 효소를 사용하였습니다. 이에 추가적으로 발효에 사용된 미생물은 안정성이 검증된 미생물인 아스퍼질러스 오리자에입니다. 바디밸런스는 25종의 과채류 등을 발효 생산한 효소 외에 효소의 역가를 높이기 위하여 별도로 효소가 첨가되어 있습니다. 별도로 첨가된 효소는 미생물 발효물에서 효소만을 분리, 정제하여 역가가 매우 높은 효소인 알파 아밀라제와 프로테아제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바디밸런스에 공식적으로 표기한 효소의 알파 아밀라제는 15,000 유닛 per g으로 30g 한 팩의 총 역가는 45만 유닛입니다. 프로테아제는 150 유닛 per g으로 30g 한 팩 총 역가는 4,500 유닛입니다. 한 팩 30g 속에 탄수화물 소화효소인 알파 아밀라제 역가가 45만 유닛란 소화작용, 신진대사, 체질 개선에 관여하는 효소의 힘이 대단히 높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양 밸런스와 효소를 돕는 조효소로 역할을 하는 필수 영양소인 미네랄 8종, 비타민 12종과 프로바이오틱스 12종, 콜라겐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섭취 방법은 30g 한 팩을 음용수 200cc 정도에 넣어 충분히 흔들어 희석한 후 천천히 섭취하면 됩니다. 체중 조절을 위한 칼로리 및 식사 조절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침과 저녁 2회 드셔도 좋습니다. 특히 체중 조절을 위하여 식사 조절을 하는 분들에게 부족하기 쉬운 단백질 보충을 위하여 한 팩 30g 속에 21%가 넘는 분리 대두단백, 대두 분말, 대두 전지 분말 등이 보강이 되어 있습니다. 바디밸런스는 30년이 넘는 전문 발효기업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최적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몸에 필요한 영양소와 이를 대사시키는 촉매인 효소의 균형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영양소가 충분해도 효소의 기능이 부족하면 소용이 없고, 반대로 효소의 기능은 충분한데 영양소가 부족해도 건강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효소의 균형이 깨지면 반건강 상태가 됩니다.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위하여, 영양소와 효소의 균형을 위하여 바디밸런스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